안녕하세요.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김주현 부부입니다. 저희 부부는 15년간 중고차 시장에 몸담고 있으면서 정말 많은 회원님들과 중고차 거래를 해왔습니다. 그간 거래했던 회원님들이 이제는 가족과 함께 다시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모든 중고차 거래에 저희 부부카가 믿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믿고 찾아주신다면 좋은 거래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 중고차 이명균 팀장입니다. 1탄, 2탄 신형 소렌토 NQ4였고요. 3탄부터는 폭스바겐의 티구안 2세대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2.0 TDI 모델이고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이력이 없고요. 1인 신조 보험 이력 빵원, adaptive cruise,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키 2개 이렇게 써놨습니다. 판매 가격 2,890만원, 차량 번호 134-1760, 2020년형 20년 8월 31일 최초 등록, 23,000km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색상은 G색 다크 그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 2탄 소렌토가 우리나라에서 많이 판매된 SUV라면 수입차 중에 가장 많이 판매되는 SUV는 바로 이 티구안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판매고를 올리고 있고요. 적정한 금액에 좋은 성능을 발휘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형사사진 바로 보겠습니다. 네, 정면 모습이고요. 네, 뒤쪽 측면의 모습이고요. 네, 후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 되겠고요. 네, 휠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룸의 모습, 네, 앞좌석 전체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거의 블랙톤이죠. 블랙톤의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차입니다. 계기판 보시면 23,000km대 계기판을 보고 계십니다. 미션봉 근처에 버튼들인데요. 여기 버튼 시동키가 요건 밑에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네, 그 다음에 오토 스탑 기능, 앞 범퍼 센서 on off 버튼 되겠습니다. 네, 앞좌석 모습이죠. 네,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운전석은 파워 시트 들어가 있고 여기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좌석 armrest가 이렇게 내려오고요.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핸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센터 fascia의 모습이고요. 네, 프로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산뜻합니다. 네, 요거는 뭐 CD인데요. 실은 요즘에 CD를 많이 사용하지 않아서 네, 이런 것도 있고요. 키는 두 벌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네, 운전자 보조 버튼들이고요. 항목들이죠. 네, 문 열고 닫는 버튼, 그 다음에 door trim window 버튼들입니다. 파워 트렁크 모습이고요. 네, 성능 기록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고요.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도 어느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없음 적정 판정 잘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제동, 전기, 연료 등도 올 양호 판정을 잘 받았습니다. 본 차량의 특징이라고 하면 물론 연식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지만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겠고요. 완전 무사고에 어댑티브 크루즈가 달려 있어서 주행 보조 장치가 달려 있는 거죠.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십시오. 좋은 차 해드리겠습니다. 충분한 성능이 보장된 걸 충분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오셔서 충분히 꼼꼼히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